디자인과 영상은 전체관람가
전체 관람가! 안녕하세요. 서원대학교 디자인학과 김현정.
박지은.
윤지연.
조화성입니다.
네, 디자인학과에 대해 짧게 설명해 주세요.
저희 디자인학과는 사 학년의 과정 중 일 학기 때 기초 기반 과정을 통하여 디자인 사고 능력과 조형적 능력을 발전시켜 이, 삼, 사 학년의 심화 단계를 거쳐 예비 디자이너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서원대학교 디자인학과는 시각디자인, 산업디자인 두 전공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어, 시각디자인은 주로 어떤 수업들이 있을까요?
저희 시각디자인과에서는 주로 인포그래픽, 브랜딩, 타이포그래피, editorial 수업을 주로 배웁니다. 인포그래픽 수업에서는 정보를 시각적인 형태로 전달하는 디자인을 말하고요. 사람들에게 더 흥미롭고 공감할 수 있는 디자인을 테크닉을 배웁니다.
타이포그래픽은 자신만의 글꼴을 만들고 그리고 한글을 분해 개조하여 나만의 디자인을 만드는 수업을 합니다. 그리고 editorial에서는 남들과는 다른 자신만의 편집물을 만들어 나가는 수업을 하게 됩니다.
브랜딩 디자인에서는 기업의 전체적인 이미지를 함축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로고나 심볼, 패턴 같은 것들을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디자인 테크닉을 배웁니다.
제가 질문이 있습니다. 그 제가 알기로는 시각 디자인 쪽에서 활용하는 프로그램이 인디자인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혹시 인디자인 프로그램이 예비 신입생 친구들한테 어떤 기능을 하는지 혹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인디자인은 약간 간단하게 말하면 편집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사, 포토샵의 사진 프로그램과 그리고 일러스트의 글자 프로그램을 합쳐서 만든 게 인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책을 보면은 사진이랑 글이 함께 있잖아요. 그래서 인디자인을 주로 사용해서 책을 만드는 편인 것 같아요.
아, 그럼 혹시 인디자인이 일단 온라인상의 북 프레임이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네, 그쵸. 그 인디자인으로 작업을 해야 책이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음, 네, 산업디자인은 주로 어떤 수업들이 있나요?
아, 산업 디자인은 제품 디자인과 환경 디자인 수업으로 배웁니다. 먼저 제품 디자인 수업은 본인이 생각한 제품 컨셉과 아이디어 스케치를 통해 구체화시키고 쓰리디 프로그램을 통해 실체화시키는 작업을 배웁니다. 그리고 환경 디자인에서는 공공시설과 조경을 사람과 조화롭게 구성하는 수업을 배웁니다.
음, 저 질문 질문.
네.
그 산업디자인과는 다른 과보다 프로그램을 되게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은 신입생들이 갈 때 프로그램을 배워서 가야 되는지.
아, 배워서 입학할 필요는 없고요. 이 학년 때부터 이제 교수님들께서 이제 프로그램들을 기초부터 알려주시기 때문에 그때부터 집중하고 배우시면은 이제 사 학년 때까지는 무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뭐 디자인학과 세부 전공을 선택하기 전 어떤 것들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할까요?
음, 저는 흥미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산업디자인과를 전공을 했었는데 그래픽 디자인에 더 흥미를 느껴가지고 시각 디자인과로 옮겼어요. 근데 처음엔 잘 못 따라갔는데 제가 재밌고 또 하고 싶은 걸 하니까 더 열심히 해가지고 따라갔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흥미가 제일 중요하다. 흥미.
음, 흥미가 중요하다.
아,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환경 디자인에 관심이 많고 일단 졸업을 하고 취직도 환경 디자인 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 일단 자기가 졸업을 해서 어떤 쪽으로 취직을 할 건지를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되는 게 맞다고 하지 않나 생각, 생각합니다.
음, 현실이, 현실이 중요하다.
일단 현실을 직시해라.
아, 서원대학교 디자인학과는 다른 학교에 비해 실기 비중이 팔십 퍼센트나 높게 차지하고 있는데 이 실기들이 수업 과정에 어떤 도움들이 되었나요?
아,
어, 일단은 실기라는 것 자체가 디자인과에 오기 위한 기초 과정이다 보니까 기초가 있어야 이런 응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과정들이 약간 기본적인 드로잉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고, 드로잉은 디자인의 기초이기 때문에 이런 것이 없으면은 약간 디자인이 힘들어질 수가 있어서 저는 굉장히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여기 학생들은 포함이 안 되는데 그 이십일 학년도 입학생들부터는 기초 디자인 수업이 추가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기본적인 베이스는 탄탄하게 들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그게 좀 본인이 생각하고 표현하고 싶은 디자인을 더 잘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준비하는 친구들이 기초 디자인 그리고 발상, 뭐 그 뒤에 소묘 이런 것들도 충분히 다지고 들어오시면 어 좀 저희보다 더 훨씬 좋은 아이디어 내고 좀 좋은 멋진 디자이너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서원대학교 디자인학과는 어, 동아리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시각 디자인에는 어떤 동아리가 있나요?
저희 시각 디자인 관련된 동아리는 편집, 패키지, 일러스트 동아리가 있고요. 편집 동아리에서는 다양한 편집물을 가지고 어, 제작 과정부터 방법까지 연구하는 동아리입니다.
일러스트 동아리는 각자의 개성 있는 그림체를 더욱더 발전시키는 동아리이고, 그리고 패키지 동아리는 기획, 마케팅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그래픽을 패키지화시켜서 만들어내는 동아리입니다.
다음으로 산업디자인학과 관련된 동아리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어, 우선 저희 산업디자인학과의 동아리는 제품, 운송, 환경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제품은 모두 다 아시다시피 그 휴대폰이나 에어팟 같은 그런 제품을 본인이 원하는 디자인에 맞춰서 새롭게 디자인하고 만드는 것을 의미하고, 환경은 사람의 스케일에 맞춰서 주변 환경을 조성하고 조경하는 것을 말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저희 지금 운송은 지금 저희가 타는 자동차, 오토바이 등 사람이 타는 모든 기기를 새롭게 디자인하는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네. 학과 행사에는 꼭 참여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오, 엑스. 하나, 둘, 셋. 오.
오!
오인 사, X인 사람 없죠?
오 소리 질러.
오!
지은이 학생 생각은?
어, 왜 O라고 생각했냐면은 어, 디자인과 자체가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많은데 약간 이런 친목 도모를 다지는 과 활동을 통해서 서로서로 친해진다면 더 좋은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이런 게 굉장히 과제나 자기 작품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해서 O를 들었어요.
음. 어, 다음 질문으로 디자인학과는 과제량이 많다. 오, X. 하나, 둘, 셋.
X인 사람?
오라, 오라고.
제가 겪었을 때 저희 그 전공 자체가 한 학년당 거의 네다섯 개의 교과목이 있는데 이 과제라는 게 이 주, 삼 주의 시간이 아니고 매 주마다 하나씩 나가는 게 저희 과제예요. 디자인과 과제가. 그래서 제가 느꼈을 때는 그 제가 충족할 수 있을 만큼, 제가 만족하는 만큼 과제가 안 나오다 보니까 좀, 아, 내가 아직 하고 싶은 게 많은데 과제는 많고 해서 좀 살짝 시간에 쫓기는 게 많았어요. 그래서 아무리 봐도 과제가 너무 많아서 좀 제대로 된 할당량을 내지 못했나라는 그런 생각이 있어서 저는 오라고 들었습니다. 너무 많았습니다. 네.
네, 다음으로 어, 나만 아는 학점 잘 받는 꿀팁이 있다. 오, X.
음.
하나, 둘, 셋.
X인 사람?
O라고 생각한 현정이 학생 생각은?
응, 난 뭐야?
저는 음, 일단 과제를 남보다 무조건 많이 해가는 게 그게 꿀팁 아닌가? 음, 그래요.
교수님이 제일 좋아하시는.
그러면은 일단 많이 해가면은 못해도 아 얘가 열심히 했구나 이게 보여져가지고 무조건 많이 해라.
아, 맞아. 교수님이 제일 좋아하시죠? 그거 제일 좋아하십니다. 일단 많이 해갔어요.
많이 해가라.
네.
그 다음 질문으로는 어, 학과 씨씨 또는 어, 학교 내 캠퍼스 커플을 추천한다. 오엑스. 하나, 둘, 셋.
오, 난 반반. 난 오.
오.
왜?
오.
O라고 생각한 하성희 학생 생각은?
아, 그럴 수 있어.
아, 캠퍼스 커플이라고 하면 일단 과 내에서 사귀는 것도 의미하고 학교 내에서 사귀는 것도 의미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학교 와서 공부만 하고 과제만 하고 하면은 솔직히 재미는 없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laughs>
맞습니다.
너무 재미없다고 당했어.
그래서 <laughs>
어이구, 어이구, 그랬네.
아니 그래서 뭐 잠깐의 여유라도 가질 겸 해서 씨씨를 하면은 그래도 마음적 여유가 좀 생기지 않나 해서 저는 씨씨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아, 연애.
네.
대학생활 꽃이니까.
아, 그럼요.
어, 마지막으로 디자인학과 예비 신입생 또는 디자인학과를 지향하고 있는 학생들을 위해 한마디씩 해주세요.
일단 뭐 인생은 실전이다 이런 말이 있듯이 일단 들어와서 배우고 겪어보고 당해봐라.
당해봐라요? <laughs> 당해봐라요?
<laughs> 당해봐라.
뭘 당해봐야 되죠?
그리고 자기가 만든 거를 일단 결과물을 봤을 때 그 뿌듯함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해보고 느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일단 음, 저희 서원대학교 디자인과의 큰 장점은 시각 디자인, 산업 디자인 둘 다 경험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아직 전공과를 선택을 못했거나 둘 다 하고 싶으면은 저희 서원대학교 디자인과로 오세요!